Yo! What's good? What's good? 안녕하세요, 여러분. How's everybody doing this fine afternoon or night or morning, wherever you are? Hola. 저녁 메뉴 추천. 저녁 메뉴 추천. 전 아까 스무디 먹었고요. 그 전참시에서 나왔던 스무디. 저녁 메뉴는 곰탕 아니면 타코 추천드립니다. Asia tour, let's go. Asia tour maybe next year. Later half of next year. Or just tour in general. How am I? I'm good. I'm good, everybody. I'm good. I'm chilling. I'm chilling. About to go exercise in a little bit. Feel me? Almost the end of 2022. Had a good year. Good year. Spain, hola. Hola, mi amigos. Yo tengo. No, yo soy, yo soy, yo soy. Yo soy. Hey, Park. 많은 사람들이 Blue Check 뭔가 뭐 challenge도 아닌데 사실 뭐 어쨌든 그 춤을 Reels로 많이 이렇게 해서 올리던데 어우, 생각보다 이제 여고생들이 너무 많이 해가지고 생각보다 너무 잘 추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고 네, Blue Check을 좋아해줘서 감사합니다. Shout out to all the people doing the blue check dance. Ask me some questions. 내년 목표 알려줘요. 내년 목표는 무조건 앨범 내는 게 목표고, 그 다음에 투어. 마지막이 될 수 있는 투어. 박재범 이름 걸고 투어. 아, 또 뭐가 있을까? Tacos with or without cilantro? Come on, man. You have to have cilantro and onions.
Blue Check Challenge 춤 안 춰도 봐주시나요? 봐주기는 하는데, 예, repost는 안 할 것 같아요. 단콘 계획 없나? 단콘 계획 내년 여름에. The Cry 공연 최고였어요. 아, 그래요? 다행이다. 마지막 공연이어서 뭐 사실 모든 공연을 특별하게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마지막 크리스마스에 저의 마지막 공연이어서 그래도 좀 더, 아, 올해 마지막 공연 좀 특별하게 하려고 했어요. 조금 끊기나? Did I dye my hair? No, I did not. I did not dye my hair. Man, let's see. I don't think I've done a live in a minute. 라이브 안 한 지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설마 이번 주 금요일 쇼미 마지막 방송인가요? 마지막 방송입니다. 정말 긴긴 쇼미가 이렇게 긴 줄 몰랐어요. 근데 이제 해보니까 와, 예, 보통 일이 아니구나 쇼미도. 예. 쇼미 하는 참가자들도 그렇고 제작진 분들도 그렇고 다 너무 대단합니다. 보통 음악 작업하시면 하루에 몇 시간 정도 하시나요? 옛날에는 진짜 엄청 많이 했어요. 막 12시간 막 이렇게 했다가 요새는 그렇게 이제 초심을 많이 잃어가지고 <laughs> 그렇게까지 못하고 요즘은 그래도 막 길게 해봤자 뭐 5시간? 근데 옛날에는 많이 했어요. 옛날에 진짜 많이 했어요. 피식대학 뭐 봤는데. 피식대학에 오빠 나오시나요? 그거는 지켜봐야죠. 지켜봐야 알죠. 피식쇼에 박재범이 과연 나올까 말까. 어쨌든 나가더라도 레전드 편 기대하시죠. Everything I do is legendary. 쇼미 영지 웅이랑 잘 준비돼가요? 네, 잘 준비돼갑니다. 음원들 잘 나온 것 같아요. 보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 내년에 참가자로 나가세요. 내년에 쇼미를 할까? 쇼미를 할까? 그리고 내가 참가자로 나가서 얻을 게 있을까? 시간이 있을까? 과연. 이번 연도도 사실 그냥 그때 하기로 한 당시에 스케줄이 많이 없어서 하기로 했는데 스케줄이 갑자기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하더라도 할 그 참가자로 할 시간 없어요.
물론 여러분들은 재미있어 하겠지만. 자, what else? What else? When will I be able to try your solution in the States? I'm guessing you're talking about One Soju. One Soju, we are launching One Soju in the States next year. Next year. 본인 팀 래퍼들 제외한 가장 인상 깊었던 래퍼 누구였나요? 여러 명 있어요, 사실. 저는 이번에 플리키뱅 친구도 되게 인상 깊었고, 폴로 더 레드랑 노유나. 그냥 노유나는 랩도 그러니까 기복 없이 잘하지만 되게 뭔가, 예, 친구가 되게 착하더라고요. 뭔가 사람도 되게 잘 챙기고 그런 모습이 많이 이제 방송에 담기는 게 되게 멋있더라고요. 예. 또 누가 있을까? 어쨌든 my day's going good. I'm chilling. No tattoos. No tattoos. No 피부 관리. 장원쇼미 참가, 내가 참가자로 나가서 뭐해? <laughs> 여러분, 저도, 예? 일해야지. 일을 해야지, 일. 예. 쇼미는 사실 그냥 거의 약간 노는 거고, 나가서. 예. 근데 일을 해야죠. 저도 이제 앨범 내고 투어도 가고, 예. 우리 회사한테 이제 도움되는 행보들을 해야지. 예. 이제 쇼미 물론 너무 좋고 재밌지만, 정우야, 정우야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정우야, 정우야, 건강해라. It's time. Plans for 2023, like I said, R&B album, tour. It's probably the biggest agenda. 연습생 뽑고, 예. 이제 보이그룹도 제작 들어가야지. 그리고 새로운 아티스트도 찾아봐야지. 계약할 모비전으로.
오늘의 TMI. 오늘의 TMI. 방금 인터뷰하고 그 전에 회의했어요. 추위 많이 타요. 저 추운 거 개 싫어요. 어쨌든 여러분, 그냥 시간 좀 떠서 오랜만에 라이브 켜봤고 I had some spare time, so I decided to go on live. Hope everyone has a great day. 좋은 하루 보내시고 연말 따뜻하게 잘 보내세요. 한 해 고생했습니다. Peace. See y'all.